안녕하세요. 재윤이 재윤스타예요.
오늘은 어떤 놀이를 하는 건가요?
전혀 몰라요.
몰라요? 오늘은 마이쮸 캔디머신 언박싱이 있는 날이에요. 그럼 한번 놀이 해볼까요?
네.
네. 뭐래요?
뭐가 팔 거예요.
뽀로로가, 이거는 컴퓨터죠? 뽀로로가 컴퓨터로 택배 시킬 거래요? 그렇구나.
컴퓨터. 됐어.
시켰어요? 어디 택배 시켰어요? <laughs> 짜잔 해야지. 짜잔!
짜잔!
마이쮸 캔디머신!
마이쮸 캔디머신!
니 택배로 시켰더니 택배로 왔대요. 그러면 한번 택배를 한번 뜯어볼까요?
일단
응. 자, 자동차 치워주시고요. <gasps> 우와, 크롱 완전 박력 있게 뜯네요. 짜잔! 어떤 게 들어있나요? 캔디머신! 또 마이쮸 무슨 맛 들어있어요?
딸기맛,
딸기 맛 들어있고 또 복숭아 맛 들어있구나.
복숭아맛.
캔디머신 하나하고 그리고 마이쮸가 두 개 들어있어요. 마이쮸 먼저 무슨 맛 뜯는 거예요? 복숭아만 뜯어서 캔디머신에 놓아볼게요. 안 뜯어져요? 팍 해보세요. 옳지. 와, 하나가 떨어졌네요. 마이쮸를 캔디머신 안에 넣어주고요.
맛있어요.
<laughs> 맛있어요? 떨어지고? <laughs> 다 떨어지네요?
네.
한 통이 다 들어가나 봐요. 캔디머신 하나에 마이쮸 한 통이 다 들어가나요? 그건 아니에요? 얼마큼 채웠어요? 통에 있는 거 얼마나 남았어요? 반 남았어요? 그렇구나. 고마워요. 마음이 너무 예쁘네요. 음, 맛있다. 안에 자일리톨 들어있어서 너무너무 더 맛있는 것 같아요. 그죠? 마이쮸 복숭아 맛은 다 채웠나요?
딸기.
복숭아 맛 이제 다 들어갔어요? 캔디머신에? 그렇구나. 한 개를 넣으면 이렇게 캔디머신 안에 반이 차요. 이제 딸기 맛을 넣어볼게요. 엄마. <laughs>
엄마.
폭발한 것 같은데요?
딸기 폭발.
딸기 폭발한 것 같은데요? 여기저기 막 폭발하고 난리 난 것 같은데요?
새콤해.
새콤해요. 코는 <laughs> 코팔손으로 혹시 마이쮸 먹으시려고 하는 건가요? 코는 파면 안 되죠? 고마워요. 딸기 맛도 한번 먹어볼게요. 음, 음, 새콤하네 진짜. 엥! 커트 엔지! 엔지, 엔지! <laughs>
네가 뭐해?
우와, 캔디머신 엄청 많이 들어있다. 어서 빨리 뽑아보고 싶어.
뭐해 뭐?
어, 나도, 나도. 저기 복숭아 맛이랑 딸기 맛이랑 있는 것 같은데? 포비야, 너는 무슨 맛 먹고 싶니? 음, 나는 복숭아 맛 먹어보고 싶어.
둘 다 먹고 싶.
난 둘 다 먹어보고 싶어.
모두 둘 다 먹고 싶대 다.
음, 나도 둘 다 먹고 싶다. <laughs> 이제 다 채웠나요? 뚜껑을 닫고 흔들어 줄게요. 음, 위에 아래로 흔들어주세요. 옳지. 엄마! 또 폭발! <laughs> 또 폭발했어요. 뚜껑을 잡고 위에 아래로 흔들어 볼까요?
아니에요?
안 흔들 거예요? 뚜껑이 제대로 닫혔나요?
제대로 골고루 섞였나요? 오, 많이 섞였네요.
저 나오려면 놔둬가.
어, 도와드릴게요. 자, 이제 이거를 두 통을 다 채운 모습이에요. 이렇게 돼 있고, 그리고 보세요. 이거 버튼을 누르면 여기 구멍에서 나오는 건가 봐요. 그리고 뒤에 봐보세요. 구멍이 있어요.
여긴 저금통이에요.
네, 여기다가 동전을 넣고 저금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저금통으로도 쓸 수 있어요.
아무거 안 보여.
아무것도 안 보여요?
네?
그렇구나.
네?
자, 이제 캔디머신이 완성됐어요. 모두 줄을 서세요. 포롱 먹고 다음 차례 뽀로로 하면서 먹네요. 계속. 뽀로로 차례.
옛날에 어떡하?
왜 이래요?
여기요 먹어 그럴 때. 냠냠만 먹어.
음, 뽀로로 먹고. 자, 다음 에디 차례. 에디 눌러주셔야지. 안 눌러요?
여기 나.
거기 나와 있어요?
엄마.
음, 고마워요. 냠냠냠냠. 다음 누군 차례인가요?
이.
어, 포비 차례. 냠냠냠 먹고. 그 다음에 또 누구 차례예요? 루피 차례.
조금 나 구멍 보고 하니까.
그랬어?
구멍 잘 살펴보고 하니까.
어, 이제 루피 차례. 자, 냠냠냠 먹고. 다음엔 패티 차례. 패티 눌러주세요. 콕. 이제 다 친구들 다 먹었나요? 줄 서서 다 먹었나요? 이제 다 했나요?
네.
네. 짜잔! 마이쥬 캔디머신!
여기 계속.
응, 밑에 아까 말씀드린 저금통이 여기 이렇게 나중에 다 저금하고 돈 뺄 수 있는 곳이 있어요. 구멍이.
이렇게 오늘 마이쥬 캔디머신을 살펴봤는데요. 맛있는 마이쥬도 먹고 캔디머신 놀이도 재밌게 같이 해봐요. 재윤이 해야지. 여러분들 해야지.
여러분들, 맛있다고 많이 먹으면 이빨 썩어요.
조금만 먹어요.
조금만 먹어요.
그럼 안녕 친구들. 안녕. 친구들 안녕. 마이쥬 먹고 왜 다 누워있나요? <laughs> 아, 이제 다 인사하려고 일어난 거예요? 마이쥬 먹고 자고 있다가? 그렇구나. 여러분!
잠깐만.
<laughs>
다 얘는.